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민경다육입니다. 자, 오늘도요 수제 중고 공방분들 자, 한상 차림 가득 어, 차려져 있습니다. 자, 사이즈 큰 분도 보이고 지난주에 인기 많았던 아이들도 또 보입니다. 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지금 어, 공방분들의 사이즈별로 어, 종류별로 사이즈 어, 되게 다양하게 있죠. 자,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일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종합 사 종이라고 적혀서 사 종입니다. 사 종 가격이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보시면 이런 화분들이 지금 금강분이 아닌가 싶은데, 자, 보시면 이게 뭐라고 적혀 있는 거지? <laughs> 너무 작아가지고 글자가 안 보여. 꽃단분도 보이고요. 자, 일단 사이즈는요, 종이컵이랑 비교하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네 개 보내드립니다. 위에서도 입고 사이즈 보시고요. 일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 자, 종합 삼 종입니다. 요것도 만 오천 원이에요. 자, 전부 다 공방분들이고, 여기는 또 애플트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화분이 어디 거더라? 어, 덮밥분. 자, 덮밥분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또 조화분. 자, 요렇게 세 개 보내드립니다. 세 개요, 만 오천 원입니다. 삼 번 덮팥 이 종입니다. 두 개에 만 팔천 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제법 커졌죠? 종이컵하고 비교를 해보시고, 우리 종이컵이 칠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자, 높이도 보시고, 자, 입구 사이즈 이렇게 큰, 자, 덮팥, 덮팥분 이 종이 만 팔천 원입니다. 사 번은 자, 온분입니다. 지금 앞으로 온분이 쭉 몇 개가 나오는데요. 어, 온분 자체가 가격대가 좀 있죠. 근데 가격 착하게 나왔으니까, 어, 마음에 드시면 꼭 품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 번은 온분 이 종 만 팔천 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고요. 자, 입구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사 번입니다. 오 번, 자, 요것도 온분 이 종입니다. 자, 온분이 이렇게 손잡이 있는 게 특징이잖아요. 요거는 컬러감도 예쁩니다. 자, 온분 이 종이고요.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위에서도 사이즈 이렇게 되죠. 오 번입니다. 육 번 온분이고요. 자, 요것도 이 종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자, 깜찍하고 모양 자체가 약간 투박한 느낌이 드는데도 온분 자체가 참 예쁘죠. 그리고 온분 참 가볍잖아요. 자, 요거 육 번. 자, 입구 사이즈 보시고 두 개 만 오천 원입니다. 칠 번 온분이에요. 요거는 단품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다리빨부터 해서 요거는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 그리고 입구 사이즈. 자, 칠 번 온분입니다. 팔 번 온분이고요. 자, 요거는 사이즈가 많이 크죠. 삼만 오천 원입니다. 이 온분이 아래쪽에 특히 요 사각에다가 위에는 이렇게 둥근 형태. 자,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가 제법 커요. 요거를 제가 입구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안쪽을 샥 오므러들긴 했는데 여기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런데 아래쪽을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거든요. 자, 팔 번 온분입니다.
구 번 온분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요건 또 화이트 색상이죠. 자, 요것도 입구 사이즈를 보시고, 어, 얘가 사이즈가 입구 쪽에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요 온분 구 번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십 번, 자, 온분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높이를 한번 재볼게요. 자, 요거는 높이가 거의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자, 십 번 온분이고요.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일 번은 세화분입니다. 땡땡 세화분이죠. 요거는 만 육천 원이고요. 자, 요것도 입구 사이즈 종이컵이랑 비교해주세요. 땡땡이 세화분입니다. 십이 번, 자, 요거는 루비분입니다. 루비분. 자, 루비분 이 종이고요. 자, 이것도 가격이 너무 착하죠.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되게 멋있잖아요. 루비분 자체가. 그리고 입구, 자, 굉장히 넓게 빠졌죠. 얘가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십이 번 루비분 이 종 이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십삼 번 공방분 이 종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요런 투박한 느낌은 되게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이거 키가는 얘가 높이가 음, 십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도 넓고요. 십삼 번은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십사 번요. 자, 요거는요, 세 개가 전부 다 애플트리분이에요. 세 개 다. 애플트리분 삼 종인데 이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도 보시면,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어, 제법 큰 아이들이거든요. 가운데 것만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요게 지금 거의 십 센티미터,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자, 십사 번 애플트리 삼 종입니다. 십오 번. 자, 요거는, 자, 수피아분 쭈물럭분이잖아요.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어요. 십만 원입니다. 이게 사이즈가 얼마냐면, 자, 이렇게 외경으로 보세요. 이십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높이는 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의 수피아 속파기. 자, 요 화분 십오 번이죠. 십만 원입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요거는 삼 종인데요. 자, 보면 수피아랑 정스분이랑 섞여 있어요. 세 개. 그래서 이 가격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정스분부터 해서 요게 흑약이죠. 새화분이구나. 자, 요거 손잡이 있는 게 새화분이에요. 그럼 흑약이. 자, 위에 입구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세 개 보내드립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십칠 번은 새화분 이 종입니다. 땡땡이 새화분인데 모양이 참 예쁘게 나왔어요. 지금 땡땡이 새화 두 개고요. 자, 요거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십칠 번이에요. 십팔 번. 자, 요거는 예운분 사각, 둥근 사각 형태죠. 요거 네 개 묶어주셨는데요. 네 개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요게 네 개가 거의 사이즈가 같거든요. 컬러감만 다른데, 자, 외경으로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죠. 자, 요렇게 네 가지 칼라 갑니다. 이만 원입니다.
십구 번, 자, 공방분 이 종. 자, 앞에 꽃 코사지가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공방분 이 종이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모양이 참 예쁘죠? 자, 이거 외경으로 사이즈 재면 십삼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십이 정도 되네요. 자, 사이즈가 큰 편입니다. 십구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 번은 흑내음분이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흑내음분 사이즈 완전 큰 흑내음이에요. 이게 지금 사이즈 보시면 십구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이십 번 완전 흑내음 대형분이죠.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일 번, 자, 요거는 덮합분 이 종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두 개 가격이 삼만 이천 원이에요. 특히 요 덮합분은요, 자, 위에 항공샷이 너무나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진짜 예쁘죠? 심플한 듯 하면서 깔끔하게 떨어지는, 자, 사이즈 보시면 십삼, 그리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자, 요렇게 두 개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자, 요거는 애플트리 이 종입니다. 두 개 이만 삼천 원이에요. 자, 위에 보시면 벌집, 음, 벌집 모양의 애플트리분 두 개고요. 이만 삼천 원이에요. 자, 요거는 다 안쪽에 입구 내경이 구 센티미터고 외경으로 재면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 자, 요거는 둘 다 N분이고요. 이 종입니다. 두 개에 사만 원이에요. 요것도 사이즈가 너무나 좋고, 그 다음에 N분 두 개 풍경분이잖아요. 자, 근데 이게 두 개에 사만 원이에요. 사이즈 보시면 내경 안쪽으로만 십일, 외경으로 재면 십삼, 그 다음 높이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자, 이십삼 번 N분 이 종입니다. 이십사 번요. 세아분 삼 종입니다. 세 개에 이만 원이에요. 요것도 컬러감이 파스텔 톤으로 해서 세 개가 다 예쁘죠? 그리고 사이즈가 어, 제법 큰 사이즈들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십사 번이고 여기 가운데가 키가 좀 있는데 가운데 키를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죠. 자, 세아분 삼 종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오 번, 자, 요거는 마리아분 이 종입니다. 사만 삼천 원이에요. 마리아분이 가격대 있는 거 아시죠? 자, 투박한 매력이 있는 마리아분. 자, 왼쪽 아이부터 지금 높이가요 십육 정도 돼요. 그리고 얘는, 어, 십이 정도 되고요. 입구 사이즈 보시면 얘가 구 점 오, 얘는 십이 정도 되네요. 자, 이십오 번 마리아분 이 종입니다. 이십육 번, 자, 요거는 세아분 삼 종입니다. 세 개 묶어주셨고 이만 원이에요. 자, 사이즈별로 있고 모양도 사각도 하나 들어가 있죠. 자, 사이즈 보시고 입구 사이즈도 확인해 주시고 이십육 번은 이만 원입니다. 이십칠 번요. 자, 요거는 세 개를 묶어주셨어요. 공방분 세 개입니다. 세 개 가격이 얼마냐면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이게 사이즈도 지금 제가 옆에 종이컵을 놨는데 사이즈도 많이 크죠? 자, 이게 사이즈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가운데 것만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예요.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팔 번, 자, 요거는 M분입니다. M분 대형분이에요. 사이즈 완전 크죠? 요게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건 또 사이즈 재봐야겠죠? 자, 높이가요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이렇게 외경으로 십칠 센티미터 나오는 완전 사이즈 큰 건데 지금 가격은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공방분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도 식재해 놓은 걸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자, 위에는 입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로로 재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높이가 십칠 정도 됩니다. 이십구 번은요 만 팔천 원입니다. 삼십 번, 삼십일 번 둘 다 청송분입니다. 자, 두 개 사이즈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같이 잡아봅니다. 삼십 번 먼저 요거 만 팔천 원이고 삼십일 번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사이즈 봐주세요. 높이부터 보면은 높이가 십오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삼십 번은 지름이 십팔 센티미터, 삼십일 번은 거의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 자, 삼십 번과 삼십일 번 청송분입니다. 삼십이 번, 자, 공방분 이 종입니다. 두 개 금액이 이만 원이고요. 자, 요 화분도 되게 멋스럽더라고요. 보시면 사이즈도 이렇게 큰 데다가 이렇게 두 개 내주셨는데, 자, 거의 새거나 다름없어요. 요거는 자, 입구 사이즈 보시면 십사 점 오 나오죠. 그리고 높이가 거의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두 개 갑니다. 두 개 금액이 이만 원입니다. 삼십삼 번, 자, 요거 공방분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이것도 완전 사이즈 큰, 어, 공방분. 이게 딱 안쪽만 이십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외경으로 따지면 이십삼, 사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완전 사이즈 크죠? 어, 완전 큰, 뭐, 대품 창 같은 거, 어, 군생들, 이런 거 심기 딱 좋은 화분 삼십삼 번입니다. 삼십사 번, 자, 요거는 그린 토마토 나왔네요. 자, 그린 토마토 중에서 얘가 살짝 높이감이 있어 보입니다. 요거는 삼만 팔천 원이고요. 자, 높이를 재보면 높이가 십사죠. 음, 그린 토마토 라인 중에서 사이즈가 큰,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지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자, 삼십사 번은요, 그린 토마토입니다. 삼십오 번, 자, 공방분. 자, 요것도 완전 사이즈 크고 꽃그림이 화려하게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요거 사만 삼천 원이에요. 이거는 자, 외경으로 잴게요. 거의 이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가 거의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삼십오 번이죠. 사만 삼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자, 요거는 둘 다 해윤분입니다. 해윤분 이 종이고요. 두 개 가격이 사만 육천 원이에요. 완전 착하게 나왔죠. 컬러도 둘 다 이 민트 색상하고 이 아이보리 색상이 둘 다 예쁜데, 자, 높이를 보시면 아이보리가 십오 점 오, 그 다음에 민트 색상이 거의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어, 그렇게 되고요. 입구 사이즈 모양 참 예쁘죠. 요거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얘도 그럴 것 같은데 얘는 구 센티미터. 자, 삼십육 번, 자, 해윤분 이 종 사만 육천 원입니다.
삼십칠 번, 자, 요거 M분, 캐릭터 그려진 M분이고요. 핑크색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사이즈가 완전 큰데 요게 지금 가격이 사만 오천 원 나왔어요. 이거 높이가 십삼, 십삼 정도 되고 지름을 보시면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나 되는 완전 사이즈 큰 M분. 자, 삼십칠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자, 오늘은 민경다육에서 또 수제 공방분들, 중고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 온분이 참 많이 보이죠? 자, 온분 찾으셨던 분들은 꼭, 어, 품어보시기 바라겠고, 자, 종류별로 엄청 다양하게, 어, 세팅을 해 주셨어요. 착한 가격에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